이번에 태국, 미얀마, 라오스, 아세안 삼 국을 방문한 대통령. 그런데 그곳에 왜 갔을까요? 신남방? 신남방 하는데 신남방 정책, 그게 뭔가요?
아세안과의 관계를 한반도 주변 사 대국 수준으로 높이겠습니다.
아세안과의 관계를 미국, 일본, 중국, 러시아 수준으로 높이겠다는 것. 이것이 신남방 정책의 핵심입니다. 신남방 지역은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남쪽, 인도와 아세안 십 개국을 말합니다. 왜 인도와 아세안 십 개국이 중요할까요? 인도와 아세안은 이십억 명 이상의 인구, 지디피가 오조 달러 이상이고요. 아세안 국가들은 평균 연령이 삼십 세랍니다. 우리나라 평균 연령이 사십이 점 일 세라니 정말 엄청나죠? 여기에 매년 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또 인도는 인구 십삼억 명, 매년 칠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새로운 글로벌 성장 거점입니다. 우리에게는 함께 경제 발전을 이뤄낼 교역 파트너이자 투자 대상국이죠. 그래서 다녀왔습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필리핀, 베트남, 인도, 싱가포르, 브루나이, 말레이시아, 캄보디아를 다녀왔고 이번에 태국, 미얀마, 라오스를 방문한 겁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성과는요? 상호 방문객이 연간 약 십 퍼센트 증가해 이천십팔 년 최초로 천백만 명을 넘어섰고요. 작년 한 아세안 상호 교역액이 역대 최대 규모인 천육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또한 작년 우리나라 수주 금액 중 사십 퍼센트를 신남방 지역이 차지했습니다. 여기에 인도네시아의 약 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잠수함을 수주하는 등 방산 수출도 늘고 있습니다. 이런 성과들이 모이고 모여
더불어 잘 사는 사람 중심의 평화 공동체를 함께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. 저는 이것을 사람, 상생번영, 평화의 쓰리 피로 제시했습니다.
아세안과 함께 만드는 미래, 인도와 아세안 십 개국 방문은 그 시작입니다. 이제 아세안의 정상들이 십일월 부산에서 만나 더 큰 공동체로 나아갑니다.
아시아의 번영으로 인류의 희망을 만들어냅시다. 감사합니다.